안녕하세요. 저는 다이스로 배달 대행하는 투잡러 정도윤입니다. 퇴근 후 투잡으로 배달 대행을 하려 했는데 막상 시작하려고 보니까 오토바이를 구매하거나 렌탈을 하는 게 비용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전기 오토바이는 정부 보조금이 있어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초기 비용에 대한 부담이 적으니까 구매하게 됐습니다. 찾아보니까 전기 오토바이는 배터리 용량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천차만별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차피 퇴근 후에 투잡으로 뛰는 거니까 굳이 비싼 금액대 오토바이를 선택할 필요는 없었어요. 게다가 제가 원하는 수준에서는 킴스트 다이스가 등판 능력도 최고 수준이고 가격도 합리적이다 보니까 제 선택에 많이 영향을 준 것 같아요. 또 유지 비용도 크게 안 들더라고요. 냉각수나 엔진오일 같은 경정비도 크게 안 들고 전기세도 한 달에 10,000원 안팎이어서 부담스럽지 않았어요. 그리고 제가 <laughs> 다이스를 구매할 때 주변에서 배터리 안정성이나 AS에 대해서 많이 걱정을 해주셨거든요. 그런데 주요 부품은 1년, 배터리는 2년에 2만 킬로미터까지 AS 보장되고 생산자 배상 책임보험까지 가입되어 있으니까 신뢰가 가더라고요. 엔진 오토바이보다 부족한 게 없던데요? 시속도 80km까지 나가고, 제가 일하는 구역이 아무래도 hot place다 보니까 사람도 많고 차량도 많은데 순간순간 치고 나가는 가속력이 워낙 빨라서 엔진 오토바이보다 운행도 더 편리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배터리는 혹시 거리가 생각보다 안 나오면 어떡하나 라고 많이 걱정을 했는데 완충 시 80km까지 되니까 투잡용으로 운행하기에는 부족함이 전혀 없었어요. 요새 많은 분들이 배달대행 투잡으로 고민 많이 하시는데 저는 킴스트 다이스 진짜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립니다.